여러분 안녕하세요. 연휴에도 정말 쉬지 않고 삼성전자 영상 찍는 김도훈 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굉장히 중요한 소식과 정보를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진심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최근에 국내 증권사와 외국 투자 업체들이 디램 가격 상승과 샘 올트먼의 평택 공장 방문, 그리고 미국 금리 인하 등 여러 가지 조건을 봤을 때 지금 이 삼성전자가 10만 원에 끝날 분위기가 아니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금리 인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번에 미국이 셧다운을 했죠. 그로 인해 금리 인하는 불가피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올해 금리를 10월 29일, 12월 10일 두 차례 인하할 것으로 미 정부나 월가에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인하 시기는 미 정부의 스케줄 따라 어느 정도 오차가 있겠지만 금리를 인하하는 건 거의 확정됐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면 미국이 금리를 인하했을 때 삼성전자에겐 어떤 영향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미국이 금리를 내리겠다는 건 경기를 부양하겠다는 뜻인데요. 금리가 낮아지면 기업들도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게 돼요. 특히 AI 기업들과 클라우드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확장을 하거나 서버 투자를 늘리면 자연스럽게 반도체 수요도 늘어날 것이고 삼성전자에겐 호재로 적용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데요. 금리 인하는 시장의 자금, 즉 유동성이 풀리는 정책이죠. 여러분, 미국의 돈이 풀리면 그 돈은 어디로 갈까요? 바로 주식시장으로 몰리게 돼요. 반도체 같이 기술 중심의 성장 산업과 관련된 회사한테는 더 많은 관심과 투자가 이어지게 될 겁니다. 또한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도 금리 인하 시기에는요, 미국 국채를 매수하는 것보단 한국 회사한테 투자하는 게 수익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의 최근에 외국인 매동을 보면 한 달 넘게 보시다시피 매수를 했죠. 여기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외국인들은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도 생각하고 투자를 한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삼성전자의 미국 공장 건설 비용이 감소하게 되는데요. 삼성전자는 미국 텍사스의 반도체 공장을 운영 중이고 추가로 새 공장을 짓고 있죠. 미국 금리가 내려가면 미국 현지에서 자금을 빌릴 때 이자 부담이 줄면서 투자 비용 역시 낮아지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진행하는 반도체 사업이 더욱더 유리해지게 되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요, 한국 금리 인하 압박 증가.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한국도 어느 정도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 금리차가 두 나라 사이에서 너무 커지면요, 자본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한국도 미국 따라 금리를 내리게 되면 기업들의 대출 이자 부담이 줄고 소비, 예를 들면 스마트폰, 가전제품 등 소비 심리도 조금씩 살아날 수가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가에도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건 정말 아셔야 되는 게요. 현재 삼성전자의 차트, 즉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2021년도에 물려있던 이 개인들 물량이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싹 다 받아주면서 이 주가가 굉장히 가벼워졌어요. 그렇다는 건 삼성전자가 상승할 때 그전보다 더욱더 가볍게 쉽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리겠고,